안녕하세요. 아기오리예요. 메뚜기를 접어볼게요. 이렇게 세워서 놓을 수도 있어요. 위에서 아래로 조금만 내려 접어서 입을 만들어 줄게요. 그리고 옆으로 돌려서 반으로 접어주세요. 꾹 눌러주고 돌려서 비스듬하게 한 장을 올려 접어주세요. 또 뒤로 돌려서 같은 길이로 비스듬하게 위로 올려 접어주세요. 오, 완성됐어요. 이제 눈만 그려주면 멋진 메뚜기. 메뚜기는 눈이 멋있어요. 뒤에도 눈을 크게 그려주고 메뚜기 완성! 오, 멋져요. 너무 쉽죠? 다음에 또 만나요.